투표하는 것이고 당선될 것 같아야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안, 그러니까 이 고관여층은 다 나오는데 여기 이제 중간에 계신 분들이 아, 저 사람이 좀 끌리긴 하는데 조금 더 상대적으로 어차피 당선 안 될 텐데 뭐 하고 안 나오면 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이광재 티비 구독, 좋아요가 중요하죠. <laughs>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
<laughs> 지금 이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그 구독자 몇 명입니까? 이만 오천 명 정도면 할 수 있죠.
아니죠. 한 오만 명은 돼야 합니다.
선거운동. <laughs> 오만 명 이참에.
예, 거기가 분당이잖아요. 천당 밑에 분당인데.
<laughs> 그렇죠.
예.
이게 쉽지 않은 것입니다, 진짜.
저도
조사해보면 그 당세는 분명히 뒤지거든요, 민주당이.
많이 뒤지죠.
예, 뒤지는데, 어, 인물론으로 지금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항상 그래왔잖아요.
그렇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네.
예, 이번에도 될 것 같아요. 선거 많이 해보셨는데.
어, 이겨야 되죠. 왜냐하면은 그 사실은 이제 좀 더 쉬운 곳에서 저도 이제 배지를 다는 쪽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거보다는 지금 살기가 국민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 굳이 여기에 가셨어요? 애초에.
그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쉰다는 젊은이가 많고, 그다음에 주택을 사는데 한 이십육 년씩이나 걸리고, 애 키우는데 대학 졸업하는데 삼억 칠천만 원, 그러니까 너무 불행한 거죠. 근데 판교라는 것은 좀 전에 이재명 대표가 계양을 판교 밸리처럼 만든다잖아요. 그러니까 판교라는 이 경제가 있고, 그다음에 분당이라는 곳에서 일자리, 교육, 그 주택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하는 미래 도시의 대표를 한 모델을 만들고 싶은 강렬한 열망이 있죠.
어, 어, 기획은 참 잘하시죠. 예.
왜, 왜냐면 원주에서도 혁신도시, 기업도시 이런 걸 또 해봤고, 그래서 저의 여태까지 청와대 국정상황실장도 했고 도지사도 했고 국회의원도 세 번 했기 때문에 그냥 제가 또 배지를 다는 것보다는 한번 시대를 개척하고 민주당이 뭐냐 험지라는데 중진들이 좀 더 솔선수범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난 좋겠다.
<laughs> 예.
근데 과감한 결단을 내렸는데 결실이 좋아야죠. 이광재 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렇죠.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laughs> 두 분을 또 모신 것이 중진이 험지에 갔다는 의미도 있지만 요 지역 하나가 단순히 지역구 하나가 아니라 상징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 이제 대선 후보 한 사람을 지금 상대하시고 있는 것이고 대선 구도에 영향을 줄 만한 선거 결과가. 그리고 이제 서초을은 한 번도 당선된 적이 없는 민주당으로서는 저기는 그냥 제쳐놓고 가는, 그래서 사실 경쟁력 있는 후보가 나간 적이 그렇게 많지도 않거든요.
그렇죠. 예.
민주당 역사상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가 지금 서초을에 뛰는, 뛰는 겁니다, 지금.
<laughs> 실질적으로 당의 넘버 투니까 원내대표가 가서 뛰는데.
<laughs> 그러니까 원내대표가 직접 여기 나갔으니까 여기는 당 입장에서도 이겨야 되는 곳이 됐거든요, 이제는.
<laughs> 예. 예, 그 저는 어, 끝까지 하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보고 있고요.
음.
어, 실제로 서초구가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당은 좀 포기했고 저쪽 당은 뭐 아무나 갖다 놔도 되다 보니까 방치하다시피 했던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경쟁이 없는 도시는 정체되고 발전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사실 주민들의 목소리도 존중받지 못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많은 분들이 이번만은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민주당도 여기서 경쟁할 수 있게 하고 어, 국민의힘도 어, 좀 더 각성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체 분석 아까 말씀하셨는데 발표할 수 없는 자체 분석으로는 어, 여기는 내가 넘길 수 있겠다 이런 자신이 생기시나 보죠?
예. 음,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해볼 만합니까?
네.
예. <laughs> 뭐가 필요합니까?
어, 역시 지역의 특성상 어, 좀 많은 분들이 좀 그 강남 서, 특히 서초 지역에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좀 연락들을 좀 해주시고 호소를 해주시는 게 어, 인물을 보고 좀 그 이번에는 한번 찍어달라.
많죠. 예. 그러니까요.
어, 기본적으로 당 지지율 격차가 거의 두 자릿수 이상으로 늘 벌어지는 어, 지역이기 때문에 어, 정당 간 구도 간 대결 갖고는 조금 쉽지 않은 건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지역은 어, 정당 대결보다는 진짜 어, 그 이 지역의 정치인이 누가 제대로 된 사람, 어, 좋은 사람이 와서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서초구가 나름 어쨌든 뭐 그 일 등 도시란 자부심은 있는데 그에 걸맞는 정치인을 김동연 전 대표 이후에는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여의도에서 중심적 역할을 하는 정치인이 없었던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서초를 대표하는 그런 그 정치인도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
음.
이런 논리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대표로 가져다오. <laughs> 서초야 나를 대표로 가져다오. 예. 그 이런 대표적인 험지에 보면 지지층이 없는 게 아니라 안 될 것 같아서 안 나오거든요, 투표장에.
예,
예, 그분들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laughs> 근데 두 분 모두 쉽지 않은 지역인데 선거 많이 치러보신 홍익표 후보 입장에서 이제 원내대표 하시느라 당무 보시느라 선거운동도 뒤늦게 시작하신 거 아닙니까, 사실상? 제대로 된 선거운동은?
음, 아무래도 좀 그렇죠. 좀 늦었죠. 예, 예.
그죠? 가보시니까 어때요?
아, 물론 그, 그 전에도 제가 주말에는 그래도 지역을 다니고 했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세요. 저를요. 알고는 계시고 다니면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 왔냐.
왜 아니야?
어, 어려운데 <laughs> 그냥 거기서 잘할 그 지지 이제 안타까워하시는 분이 있고, 예, 예, 그렇게 했고 또 어떤 분들은 어, 내가 그동안 지금까지는 그 국민의힘만 찍었는데 이번은 아닌 것 같다.
<laughs> 예. 좋은 정치인 여기 와서 떨어질까 봐. 음.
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느껴본 거는 정말 해볼 만한 그 상황이다. 어, 그리고 어, 여기가 바뀌어야 대한민국 정치가 바뀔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확실합니다.
저희가 다선 의원들은 잘 케어하지 않는데, 예. 집중 케어 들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양쪽 모두. 자, 마지막으로 꼭 필요한 거 말씀해 주세요. 아까 구독, 좋아요. <laughs>
이광재 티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저의 상대 후보는 안철수 후보입니다.
그 제가 꼭 이겨야 되는 이유는 사실 부-, 여기 판교 같은 데 칠만 오천 명의 젊은이들이 일을 하고 있, 있거든요. 여기 전부 강남이나 화성, 수원, 이 송파까지 일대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분당에서 에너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젊은이들의 에너지를. 그래서는 많은 지인 찾기를 좀 해주시고 이광재 티비 구독, 좋아요를 좀 확실하게 많이 늘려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아마 개표하는 순간까지 아마 피말리는 아마 선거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번에 분당 갑에서 안철수 후보를 이광재가 승리하는 것은 아마 진정한 국민의 승리로 민주당의 새로운 땅을 개척하는 것으로 기록될 겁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홍익표 후보님
아, 참 이거 광고해야 되는데.
네.
광고요? <laughs> 아, 아, 큐알코드로.
<laughs>
기열.
야, 좀 잘 들어주세요. 이렇게 높이.
이렇게.
아, 큐알코드 들고 오신 분도 처음에 선거 많이 해보셔가지고.
저도
아니요, 그냥
<laughs> 아, 그래요?
큐알코드 있어요.
아,
이, 이,
<laughs>
역시 <laughs> 선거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야, 네.
이거, 이거 꼭 들고 가라 그러더라고요.
자, 홍 의원님.
예, 그 마지막까지 그 희망을 꺾지 마시고, 어, 희망을 갖고 저 투표 선거운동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서초의 새로운 변화, 새로운 기적을 꼭 만들겠습니다. 아마, 어, 서초에서 홍익표가 되면 대한민국 정치가 바뀔 겁니다. 그리고 진짜 그 우리 정치 문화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서-, 정체된 서초를 한 단계 업, 그 발전시킨 도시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큐알코드 들어주십시오.
예.
<laughs> 자, 후보님이 이거 드신 거, 저 정치 활동하시면 이런 거 드신 거 처음 봤는데,
좋잖아요.
네.
점잖으신 분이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이제 전화 케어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예, 선거 기간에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경제와 정의를 다잡는 홍사훈의 경제쇼, 오늘 오후 네 시 생방송에선 총선 특집 네 번째 시간으로 조국혁신당 이해민 국민소통미디어 본부장과 서왕진 정책위의장과 함께 조국혁신당의 경제공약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기도 접전지라고 저희가 김씨 삼 인방 모셨는데, 모시고 보니까 여론조사가 또 최근에 나와가지고 잘못 모셨다 <laughs> 하는 분도 있긴 있는데 세 분 모셨습니다.
네.
경기 광명을의 김남희 후보님,
네, 감사합니다.
경기 수원갑의 김승원 후보님,
네, 안녕하세요. 김승원입니다.
경기 김포갑의 김주영 후보님.
안녕하세요. 김주영입니다.
김포는 이재명 대표 다녀가신 이후에 분위기 좋아진 것 같던데.
예. 예, 뭐 그날 아주 구름 같은 인파들이 몰렸고 어, 열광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격차가 좀 벌어지는 왜냐면 김포가 원래 불리한 지역은 아니었는데 그 서울 편입 이슈 나오면서 좀 흔들린다.
예. 네. 네, 네. 좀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이제 당대표가 달려간 거 아닙니까?
네.
최근 조사 나왔는데 나쁘지 않았는데 어제 나온 거 또 이긴 이겼죠. 근데 좀 줄였죠.
어제 나온 거는 아직 못 봤습니다.
어제 그저께인가?
아, 이거는 그 삼월 십일 날 나왔던 건데 격차가 굉장히 줄은 걸로 나왔는데, 예, 근데 뭐 최근에 나온 거는 그거보다 훨씬 벌어져 있었었거든요.
아, 아 그렇죠. 예.
근데 갑자기 이제 그 특정 언론에서 나온 게,
어, 좀 벌어졌다가 다시 좁혀진 거구나. 예, 좁혀져서 저희가 모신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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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벌어졌을 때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벌어지지 않았었나요?
예, 그랬습니다. 십 퍼센트 가까이 벌어졌었죠.
그죠? 지난 총선에서 몇,
십사 점 삼구 퍼센트 정도 앞섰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럼 지금 의정활동을 잘못했다는 얘기인데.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제 지지도가 당 지지도보다 십 퍼센트 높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렇게 붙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음.
그 여론조사로 한정하면은.
그래서 붙었다고 싶어서 저희가 저희 스태프들이 아, 경기도에 붙은 지역 빨리 불러야 되겠다 해서 김포 여기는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계속 김포 김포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공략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뭐 또 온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렇죠.
예. 그러면 공략 가능하지 않다고 말해줘야죠. <laughs>
확실하죠. 그거는 뭐, 아, 민심들은 이미 많이 돌아오고 있고, 어, 저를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예. <laughs> 저 관리 지역에 들어갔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김승원 후보님은 안 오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닙니다. 예.
아, 여기도 한번 쫙 붙었었구나.
예, 예, 그렇습니다. 한 달 전에.
예. 한 달 전에.
네, 네.
그래서 후보로 올려놨다가 최근에 발표된 건 벌어졌잖아요.
네, 네. 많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왜 오셨어요? <laughs>
지금 저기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보면 낙하산 인사를 공천했을 때, 아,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수원 장안은 경기도 일 번지고 수원의 선도구인데 주민들께서 오래오래 정주하는 곳이고 자존심이 강한 곳입니다.
음.
예전에 수원이 손학규 전 지사도 한번 낙하산을 왔다가 탈락한 적이 있었고, 또 예전에 케이비에스 박찬숙 아나운서라고 인지도가 높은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영통구에 있다가 장안구 왔을 때 떨어졌거든요.
음. 음.
그런 곳에 또 낙하산을 보내다니 라고 해서 아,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열심히 뛰니까 지금 여론조사가 조금 벌어지긴 했는데 제가 잘해서 한 거라기보다도 윤석열 정부가 워낙 지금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어서 그래서 저, 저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지역 다니면서 겸손하게 예, 뛰고 있습니다.
음. 이월에 한 이 퍼센트, 한 삼, 아, 사 퍼센트 정도로 좁혀진 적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삼월 초에도 한 이 퍼센트 차이밖에 안 나는 조사도 있었고,
여론조사 꽃에서 시-, 한 십오 퍼센트.
저희가 한 거는 큰 차이가 났었는데 왜 이렇지?
네, 그렇습니다. 네.
하고 이제 근데 이제 최근에 가장 최근 조사는 저희 여론조사 꽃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아마 이 앞에 조사 결과에 기반해서 섭외를 했나 보네. 안 불어도 됐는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좀 절박하고요.
수원 급한 데 많은데 수원은 갑을, 갑을 병정 무까지 있잖아요. 이제 다섯 개로 하나
다섯 개, 예, 있네.
음.
늘어났죠.
네, 아니 원래 다섯 개입니다.
아, 원래 다섯 개였나?
예, 예.
아, 그렇구나.
원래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였는데 어, 지금 김준혁 후보가 예, 여론조사가 붙었다.
네. 붙었다. 예.
그런 조사가 많더라고요.
음.
그죠?
네, 네, 네.
김준혁 후보를 불렀어야 되는데 잘, 연락이 잘못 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어차피 수원은 하나입니다.
<laughs>
그래서 수원이 어느 한 군데에서 이기면 그 바람이 수원 전체로 퍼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김준혁 후보 나와서 됐잖아요, 그러면.
예, 그래서 저희가 옆에서 지원 사격도 하고, 예, 군불도 떼고 하나 한 팀이 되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갑을병정 헷갈려서 잘 부른 것 같아요, 김준혁 후보는. <laughs> 격차가 너무 크게 났어요. 자, 우리 김남희 후보님 불안하시죠?
네, 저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네, 지금 여론조사도 아직 제대로 안 나오고 있고요.
신인이라서. 거기가 관심 지역구가 아니에요.
예. 아, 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laughs> 왜냐하면 민주당이 항상 이겨왔던 곳이라.
여- 열심히 해야 되긴 아, 합니다. 네. 아유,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전에는 어, 그 보수 정당에서 꽤 오랫동안 승리를 했던 곳입니다.
예. 최근 십 년 넘게는 계속 광-, 이기지 않았어요?
네, 최, 최근 십 년 넘게는 이겼는데요.
그러니까 최근 십 년.
예, 그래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영입 인재신데, 영입 인재인데 경선에서 승리하셨어요.
네, 네.
예.
네, 네.
그거 굉장히 어려운 과정인데. 예.
네.
우리 김승원 후보도 영입 인재였거든요.
아닙니다. 저는 사 년 전에 경선해서 이겼습니다.
영입 인재 아니었어요?
영입인재 아니었습니다.
신인인 건 분명했는데.
네, 네, 네.
신인인데 경선 통과해서 예.
고향에서 출마를 해서 경선 일 년 준비하고, 그리고 경선에서 네, 그때 이해찬 대표님의 그 시스템 공천 신인 가점으로 이겼습니다.
아, 아, 신인이어서 그때. 예. 아, 그렇죠.
예, 그때 상대방께서는 지금 수원시장님이 되셨고요. 예, 저희는 해피엔딩으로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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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잘
<laughs> 해피엔딩으로 서로 잘 됐는.
네.
됐습니다. 예.
신인의 마음 아실 거 아니에요. 우리 김남희 후보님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제가 아무래도 지역구 후보로 이렇게 나서는 건 정치 처음이기 때문에
태평양 변호사 하시지 그냥 돈도 잘 벌었을 텐데.
아, 네. 근데 하지만 또 지역에 가보면 민주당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윤석열 정부 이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
<laughs> 예.
좋은 역할 해달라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제가 좋은 역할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떻게 야, 예.
와, 아니, 눈동자와 목소리가 너무 맑으시고 좋으신데요.
우리 김승원 후보 신인일 때보다 훨씬
네, 좋은 기운.
감사합니다.
나은데요? <laughs>
<laughs> 네, 제가 신인의 힘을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참
자,
너무 잘하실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세 분 저희가 종합적으로 보니까 잘못 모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아니요, 절박해서 나왔죠.
예,
예,
절박.
절박합니다.
네.
절박해서 나왔습니다.
예.
모든 후보들 다 절박하죠.
네.
네.
절박한데, 예. 여기는 다 일곱 같은데.
<laughs>
자, 김포는 중요하죠.
예.
갑을 다 중요한데, 자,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후보님?
지금 우리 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힘을 모아주고 그다음에 어, 우리 현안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열정을 쏟아야 될 그런 시기입니다. 아, 이 광역급행철도 어, 지하
예.
손이 저를 불렀다가 한 번에 그냥 자르더라고요.
예.
<laughs> 근데 미완의 검찰개혁, 언론개혁을 꼭 하고 싶고요. 또 이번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예결위를 두 번을 갔었는데, 아, 이 곳간 열쇠가 국민의 뜻에 따라 이게 움직이지 않는구나라고 라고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어,
정말 이 곳간 열쇠가 국민을 위해서 쓰여, 쓰여져야 되는데 정권의 어떤 지시에 의해서 한꺼번에 알앤디 예산이 삭감된다라든가, 반면에 해외 퍼주는 오디에이, 해외 알앤디는 또 엄청나게 일조 이상 늘린다든가 이런 거를 보면서 검찰 독재 정권, 즉 칼춤을 추는 사람하고도 싸워야 되지만 곳간 열쇠를 쥐고 있는 이 사람들하고도 정말 국민의 이름으로 싸워서 국민의 뜻대로 나라의 세금이 써질 수 있는 이십이 대 국회는 꼭 필요한 것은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어, 싸워야 된다. 후보님, 필요한 게 뭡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거리에서의 빵빵, 제가 이제 삼 종 세트라고 하는데요. 쌍라이트, 라이트 많이 켜주시고요.
예.
네, 예,
지나갈 때.
네.
빵빵빵 많이 해주시고, 그다음에 손 흔들어 주시면 예, 호랑이 기운이 솟아납니다.
예. 그럼 힘이 난다? 알겠습니다. 김남희 후보님 필요한 게 뭡니까?
네, 네.
구독 몇 명이에요?
저도 구독이요. 지금 이천사백 명입니다.
이천사백 명.
네.
만 명이 필요합니까, 최소한?
네, 네. 이만 명 목표.
어. <laughs>
<laughs> 네.
일단 만 명부터 가고요.
네.
네. 욕, 욕심 그만 내시고요.
아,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요.
네. 네, 저는 복지 전문가이자 일 잘하는 사람으로 광명의 교통과 복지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일꾼입니다. 여러분, 제가 후원계좌 설립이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처음으로 홍보를 하는 건데요.
아, 이제 처음으로 저,
네, 지금까지 몇 번 나왔는데 아직, 네, 아직 한 번도, 네, 네, 신한 일공공 공삼육 구이 육팔팔육입니다.
자, 번호 불러주세요. 아예. 더, 더 바짝 잡아주세요.
와,
처음이랍니다. 처음.
네, 저 지금까지 홍보를 못 해가지고요. 네, 이제 설립하게 돼서 어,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제가 정말 광명에서 제대로 된 일꾼으로 깨끗한 정치 잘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전화 케어 들어가겠습니다.
예.
<laughs> 자, 한 번씩 스튜디오 나오셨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자, 주진우 기자 잠깐 모셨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종섭 우리가 잡는다 <laughs> 하고 호주로, 예, 주진우 팀이 빵 출발하는 비행기 안에서 이륙 직전에 이종섭 귀국 <laughs> 이라는 뉴스를 봐가지고 비행기에서 내릴 수도 없이 바로 호주로 갔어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호주에 가서 뭐 했느냐?
네.
일단 영상 먼저 봅시다.
범죄 피의자인데 어떻게 대사로 올 수가 있습니까?
자,
이런 엉망인 외교가 어디?
가서 놀다 올 수는 없잖아. <laughs>
아니, 놀다라니요. 많은, 많은 인터뷰도.
그래서 아니 호주 상원 의원과 인터뷰를 했더라고.
네.
그 호주 대사관 결국 없는데 찾아갔다가 <laughs> 쫓겨, 당연히 쫓겨나지. 경찰에 신고했어. 그래가지고 저쪽에서. <laughs> 아, 재밌는 일 마, 많이 벌어졌어요. 자.
저는 주진우 기자라고 합니다.
<laughs> 아, 웃기다. 그러니까 이종섭 호주 대사 없는 호주에 가가지고 원래 이종섭 호주 대사 있는 호주에 가서 거기서 어디 있느냐 찾아다니려고 했는데 없는 곳에 가가지고 대신 호주 상원의원을 만났대?
네, 이종섭 찾겠습니다. 네. 네. 네, 호주 정치인들 그리고 호주 외무부에서는 이종섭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제가 취재했고요.
그 궁금하죠?
네, 했고요.
어.
그리고 이종섭 대사는 호주에서 뭘 했는지, 네, 그동안 뭘 했고 뭘 하려고 하는지도 저희가 취재했습니다.
그동안 어. 주진우 라이브, 예, 이거 좌충우돌인데 굉장히 웃기고 재밌습니다.
네. 아니요, 이제 핵심이에요. 자, 이종섭이, 이종섭,
<laughs> 굉장히 웃깁니다. 아니, 이게 주진우 라이브 지금 밤 열한 시 하신, 하는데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 있는데 거기 이제 아시다시피 주진우 기자가 그 엉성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엉성이라니.
그래가지고 <laughs> 좌충우돌 취재기거든요.
네.
엄청, 엄청 재밌어요.
네.
저녁에 한번 보십시오. 자, 이번에, 이번에 호주 대사 없는 호주에 갔어요.
자, 월요일,
그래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밤 열한 시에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뭐, 네.
왜 월화수만 하느냐? 월화수하고 목금토일 취재해야 되거든요.
네.
다 취재물이라서.
일요일, 일요일 날 저녁에 와가지고요. 월요일 날 바로 방송합니다.
예. 이번, 지난번에도, 지난주에도 이제 어, 화요일 날 가던가?
수요일 날 갔습니다.
아, 수요일 날, 예.
네.
수요일, 월화수 방송이니까 수요일 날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어머!
네.
<laughs> 이종섭 대사 내일 아침에 온다는 뉴스를 접했는데 내릴 수가 있어야지.
네. 네.
비행기 시동 걸렸는데.
활주로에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호주 가서, 예.
땅콩도 없었고요. 회항도 불가능했습니다. 네.
거기 가서 또 이상한 취재 많이 해왔어요. 근데.
아, 이상한 짓이라뇨.
<laughs> 이상한 취재.
그런데 이종섭 대사가 호주에 갔는데 호주에선 뭐 했을까?
예.
호주에서는 어떤 반응일까? 아, 아무 언론사, 어떤 기자도 간 적이 없더라고요.
그 호주 반응을 물어봐야지.
물어봐야죠.
호주 대사로 갔는데 우리나라에서 피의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거 도망간 거 아니냐고 막 한국 언론 난리가 났는데 뭐 호주 반응 물어봐야죠.
네. 네.
호주 대사인데 가서 물어봤다는 거 아니야 지금.
예. 네. 물어봤죠.
어.
전 다 물어봤죠.
어. 원래는 <laughs> 이종섭 대사 집이랑 대, 대사가 아니라 막 뒤지려고 그랬는데 대사가 없잖아요.
아니, 그래도 대, 아니, 지, 누빌라고 했어요. 대사관저도 가고요. 대사관 갔는데,
할, 하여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예, 주진우 방식으로 막 이런저런 취재를 해왔어요.
네. 네.
예.
주기자 라이브입니다.
중기자 라이브 밤 열한 시 월화수 합니다.
열한 시 합니다. 예. 자, 이종섭 대사는 제가 만나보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천공 스승, 네.
예. 아, 천공소송 취재 재밌더만 지난주에.
네네, 계속 쫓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이거 못 보신 분들 한번 챙겨보세요.
네.
자,
그리고 이재명 습격범. 이재, 이재명 습격범이 왜 이재명을 이렇게 찔렀는지 이유가 안 나왔잖아요.
어, 그렇지. 예. 계속, 계속 추적하고 있어요.
네.
저희 이 주진우 주기자 라이브는 한 편만 보면 어머, 이거 하다 말아 그러는데 하다 마는 게 아니라 계속 취재하고 있어. 계속.
아까 이재명 대표도 아, 그 변명문이 왜 안 나오지?
예.
왜 그 김진성이 아니 잡아.
자, 그만 얘기해요. 가 이제. 자, 이제 지금 후보들 만나야 돼 이제.
그 잡아봐.
예, 예.
그 변명문이요.
자, 아, 변명문 입수했어요?
저는 입수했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지금 할 얘기도 입수했습니다. 제가 곧 공개합니다. 주기자 라이브입니다.
자, 주기자 라이브에서 변명문 입수했답니다.
네. 네.
주진우는 저런 걸 참 잘해요. 어디서 뭔가를 찾아와가지고 서류를 들고 흔드는. 이게 근데 증거가 없으면 우리가 안 되니까 항상 서류를 버릇이 됐거든요.
네. 항상.
안 그러면 감옥 간다.
항상 증거로. 네.
예.
그런데 취재비, 취재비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자, 저녁에 봅시다. 빠이빠이.
네.
<laughs>
밥을 좀 굶고 있습니다. 네.
자, 자, 그럼 한마디 하고 멤버십이라도 한마디 하고 가야지.
네, 네. 어, 여러분의 그 도움으로 저 취재하고 있습니다. 네. 어, 겸손 멤버십이에요.
겸손 멤버십.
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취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죄송했습니다.
<laughs> 자, 퇴장.
자, 평상시 끝나는 시간에 모셨습니다. 예, 투팍, 박문선, 박동희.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집에 도착할 시간인데요. <laughs>
<laughs> 올림픽 기간이라? 예.
아, 올림픽.
예, 올림픽이 벌어져가지고, 예.
아, 큰 장 섰죠.
<laughs> 예, 예.
네, 인정합니다.
전국에서 이백오십사 개 <laughs> 올림픽 경기가 벌어져가지고, 예. 자, 이거 그냥 지나갔는데.